안녕하세요. 오늘 여러분과 함께 좀 깊이 파고들 이야기는요. 바로 AI 활용에 관한 겁니다. 특히 기계 설계 같은 전문 분야에서요. 에이아이를 그냥 뭐 편리한 도구 이걸 넘어서 어떻게 하면 더 똑똑하게 또 체계적으로 활용할 수 있을까 하는 그런 고민이죠. 에이아이한테 질문하고 답 얻는 거 좋은데요. 음, 혹시 아, 그때 그 질문 진짜 도움됐는데 내가 뭐라고 물어봤더라? 하고 막 기억 더듬거나 아니면 비슷한 문제인데 또 같은 질문 반복하고 뭐 그런 경우 없으신가요?
아마 많으실 거예요, 그런 경험. AI 활용이 점점 늘어나잖아요. 그럴수록 그 경험들을 그냥 흩어지는 정보 조각으로 두는 게 아니라 나만의 어떤 확실한 자산으로 만드는 구체적인 전략, 이게 중요해지죠. 그래서 오늘 저희가 여러분과 함께 좀 집중적으로 살펴볼 자료가 있어요. AI 프롬프트 logbook 구축 및 활용이라는 문서의 일부인데요. 여기서 제시하는 프롬프트 logbook이라는 거, 그러니까 개인별로 AI 활용 기록 시스템을 만들고 이걸 실제로 어떻게 써먹을 건지 그 방법론에 대해 이야기 나눠보려고 합니다.
네, 그래서 오늘의 목표는 이 자료를 딱 바탕으로 해서요, 여러분이랑 에이아이의 상호작용을 그냥 한번 대화하고 끝 이게 아니고요. 지속적으로 배우고 또 개선할 수 있는 살아있는 나만의 지식 베이스로 만드는 그 구체적인 방법을 한번 탐구해 보는 겁니다. 마치 뭐랄까 AI 활용 능력 키우는 개인 트레이닝 노트 만드는 과정? 네, 그렇게 볼 수도 있겠네요. 자, 그럼 본격적으로 이 흥미로운 주제 속으로 함께 들어가 볼까요? 우선 프롬프트 logbook, 이게 정확히 뭔지부터 좀 짚고 넘어가죠. 자료 보니까 이게 그냥 에이아이랑 대화하는 거 모아두는 걸 넘어서는 개념이더라고요. 특히 기계 설계 같은 실무에서 에이아이랑 상호작용한 내용을 어떤 목적을 가지고 체계적으로 기록하고 관리하는 그런 개인별 지식 베이스라고 설명해요. 단순 메모장이 아니라 뭐랄까 전략적인 데이터베이스 같은 느낌?
네, 맞습니다. 핵심 키워드가 바로 체계적인 기록, 그리고 개인별 지식 베이스예요. logbook의 진짜 목적은요, 단순히 기록한다 이 행위 자체가 아니라 그 기록을 통해서 배우는 데 있는 거죠. 내가 어떤 문제를 해결하려고 했는지, 또 어떤 질문, 그러니까 프롬프트를 던졌는지, 그 결과는 어땠는지, 만족스러웠는지, 아니면 실패했다면 왜 그랬는지, 이런 것들을 꾸준히 기록하고 또 돌아보는 거예요. 그러면서 AI 활용 능력 자체를 의식적으로 향상시키는 거죠. 중요한 건 성공 사례뿐만 아니라 실패 사례 역시 아주 귀중한 학습 자료가 된다는 점입니다.
아, 실패 사례도 중요하다고요? 그거 흥미로운데요? 그럼 구체적으로 어떤 항목들을 기록해야 이런 학습 효과를 좀 극대화할 수 있을까요? 자료에서 꽤 구체적인 양식을 제안하고 있더라고요. 보니까 날짜, 문제 유형, 그러니까 카테고리죠. 그리고 설계 과제나 상황, context라고 하죠. 또 내가 던진 프롬프트의 핵심 내용, AI 응답 요약이랑 그 유용성에 대한 내 평가.
그리고 그 결과를 바탕으로 내가 실제로 설계에 어떻게 적용했는지 혹은 판단 내용, 만약에 프롬프트를 개선했다면 그 내용까지. 마지막으로 이걸 통해 내가 배운 점이나 교훈. 와, 이거 정말 상세한데요?
네, 어, 항목들이 좀 많아 보일 수는 있어요. 하지만 이 상세함이 바로 logbook을 강력하게 만드는 원동력입니다. 단순히 질문이랑 답변만 좀 나열하는 게 아니고요. 그 질문이 나오게 된 배경, 그러니까 context죠. 그리고 답변에 대한 나의 어떤 주관적인 평가, 실제 업무에 적용했는지 여부, 그리고 가장 중요한 거, 그래서 내가 뭘 배웠는가. 여기까지 기록하기 때문이에요. 이 전체 과정을 기록하면서 단편적인 정보 습득을 넘어서 문제 해결 능력 자체를 키울 수 있게 되는 거죠.
그렇군요. 뭐 모든 항목을 매번 완벽하게 다 채워야 한다, 이런 부담감보다는 이 구조를 통해서 내가 에이아이랑 어떻게 상호작용하고 또 성장하는지를 추적한다. 여기에 의미를 두면 좋겠네요. 혹시 자료에 나온 구체적인 사례, 이걸 통해서 이 항목들이 실제로 어떻게 채워지는지 좀 보여주실 수 있을까요?
네, 물론이죠. 예를 들어서 끼워 맞춤 계산 사례를 한번 보죠. 문제 유형은 치수공차로 분류했고요. 상황은 파이 삼십짜리 축이랑 구멍에 끼워 맞춤, 에이치 칠 에이치 육 규격으로 계산이 필요했던 경우예요. 여기서 에이치 칠 에이치 육은 아시다시피 부품 간의 정밀한 결합 정도를 나타내는 국제 표준 규격이죠. 이때 사용자는 파이 삼십 에이치 칠 에이치 육 기준으로 최대 최소 틈새 계산해주고 일반적인 용도도 설명해줘, 뭐 이런 식의 프롬프트를 썼습니다. 에이아이는 최대 최소 틈새 값을 정확하게 계산해줬고요. 사용자는 이걸 매우 유용함으로 평가했어요. 자, 중요한 건 그 다음인데요. AI 계산 결과를 참고해서 도면에 공차를 기입했고 베어링 축 조립부에 적용하기로 결정했다. 이렇게 실제 적용 내용을 기록했고요. 결과는 반드시 내가 다시 검토해야 한다. 에이아이는 계산 도우미 역할이다. 이런 교훈까지 남겼습니다.
아하, 그러니까 에이아이가 답을 줬다고 끝, 이게 아니고 내가 이 답을 어떻게 썼고 그래서 뭘 깨달았는가, 이걸 명확히 하는 거군요. AI 답변의 정확성뿐만 아니라 내 판단이랑 학습까지 다 기록하는 시스템이네요. 다른 사례는 또 어떤 교훈을 주나요?
두 번째 사례는 가공 방식 비교인데요. 알루미늄으로 만드는 좀 복잡한 형상의 부품, 이거를 어떻게 가공할까? 오축 밀링이랑 삼축 밀링 중에 어떤 게 더 좋을까? 비교하는 상황이었죠. 여기서 쓴 프롬프트는 재질, 형상 특징, 비교 대상 가공법, 삼축 대 오축, 그리고 중요하게 고려할 사항들, 예를 들면 장단점이나 비용 같은 걸 명확하게 제시했어요. 에이아이는 각 방식의 장단점을 표로 깔끔하게 딱 정리를 해줬죠. 오축은 복잡한 형상 가공에 좋고 한 번 세팅으로 여러 면 가공 가능하지만 비싸다. 삼축은 상대적으로 싸지만 복잡 형상에는 좀 제약이 있다. 뭐 이런 내용이었어요.
사용자는 유용함으로 평가했고 주요 복잡부는 오축으로 하고 단순부는 삼축 가공을 조합하는 방안을 고려해야겠다. 단 정확한 비용 분석이 먼저 필요하다. 이런 설계 판단을 내렸죠. 여기서 얻은 교훈이 아주 중요합니다. 뭐냐면 특정 기술을 비교해달라고 요청할 때는 CAO, 즉 context, 맥락, alternatives, 대안, objectives, 목표를 명확하게 제시해야 에이아이가 더 정확하고 쓸모있는 비교 분석을 해줄 수 있다는 거였어요.
씨에이오를 명확히 하라는 교훈이요? 와, 이건 비단 가공 방식 비교뿐만 아니라 진짜 다양한 의사결정 상황에서 에이아이한테 물어볼 때 정말 유용하겠는데요. 질문의 질이 답변의 질을 결정한다. 이걸 다시 한번 보여주는 사례 같아요. 그럼 세 번째 CAD 모델링 사례도 간단하게 한번 짚어주시죠.
네, 세 번째는 CAD 모델링 절차에 대한 질문이었어요. 특정 CAD 소프트웨어죠. 솔리드웍스에서 rib, 그러니까 보강대 형상을 만드는 구체적인 단계를 물었어요. 프롬프트는 솔리드웍스에서 스케치된 선을 이용해서 rib feature 만드는 단계별 방법 알려줘. 뭐 이런 식으로 비교적 간단했죠. 에이아이는 피처 선택부터 시작해서 옵션 설정까지 상세하게 단계별 설명을 제공했고 사용자는 매우 유용함으로 평가했습니다. 적용 내용으로는 AI 설명대로 따라해서 모델링 성공했다. 앞으로 CAD 작업하다 막히는 부분이 있으면 적극 활용할 예정이다. 이렇게 적었고요. 교훈으로는 CAD 관련 질문할 때는 사용 중인 소프트웨어 이름이랑 원하는 기능, 그러니까 피처 이름을 명확하게 언급해야 정확한 답변을 얻을 수 있다고 기록했어요.
이야, 이 세 가지 사례만 봐도 logbook의 가치가 확 느껴지는 것 같습니다. 단순히 질문이랑 답변만 저장하는 걸 넘어서 나의 문제 해결 과정, 또 의사결정의 근거, 그리고 내가 뭘 배웠는지 그 학습 포인트를 명시적으로 기록하는 거잖아요. 그러니까 경험을 그냥 흘러가는 기억이 아니라 구체적인 자산으로 바꾸는 과정이네요. 정말 실용적인 접근법이라는 생각이 딱 듭니다.
정확합니다. 이렇게 logbook을 꾸준히 작성하고 또 활용하면 그 효과는 진짜 기대 이상일 수 있어요. 자료에서는 몇 가지 구체적인 활용 방안을 제시하는데요. 첫째는 당연히 빠른 참조 기능이죠. 예전에 비슷한 문제를 어떻게 해결했는지, 어떤 프롬프트가 효과적이었는지 금방 찾아볼 수 있어요. 재활용할 수 있다는 거죠. 매번 바퀴를 새로 만들 필요가 없는 겁니다. 마치 나만의 맞춤형 AI 활용 검색 엔진이 생기는 셈이죠.
그렇죠. 분명히 예전에 이거 비슷한 거 해결했었는데 하면서 막 시간 낭비하는 일 확실히 줄일 수 있겠네요. 그 외에 또 어떤 활용법이 있을까요?
둘째로요, logbook은 자신의 학습 패턴이나 성향을 파악하는 거울이 됩니다. 기록들을 주기적으로 이렇게 검토하다 보면 아, 내가 주로 이런 유형의 문제에 에이아이를 많이 쓰는구나. 혹은 나는 에이아이가 이런 식으로 답변해 줄 때 가장 이해가 잘 되는구나 하는 점들을 발견할 수 있어요.
더 나아가서는 어떤 스타일의 프롬프트가 나한테 가장 효과적인지, 즉 나만의 프롬프트 작성 스타일을 찾아가는 데도 큰 도움이 됩니다. 이게 바로 AI 활용 능력을 메타적으로 인지하고 발전시키는 중요한 과정이죠.
자신의 패턴을 파악한다는 점, 아, 정말 흥미로운데요. 여기서 더 나아가서 logbook을 활용해서 효과적인 프롬프트 템플릿을 만들 수도 있다는 아이디어. 이게 참 인상 깊었습니다. 예를 들면 뭐 A 재료랑 B 재료의 특정 속성, 예를 들어 강도나 내열성 같은 걸 비교 분석해 달라거나 특정 규격 뭐 아이에스오나 케이에스 기반으로 공차 계산해 달라. 이런 식으로 자주 사용하는 질문 유형 있잖아요. 여기에 대해서 과거 logbook에서 가장 효과 좋았던 프롬프트를 기반으로 기본 틀을 딱 만들어두는 거죠. 세부 내용만 살짝 바꿔서 바로 쓸 수 있으니까 효율성이 엄청 높아지겠어요.
네, 프롬프트 템플릿화는 시간 절약하고 또 답변 품질 향상에 직접적인 도움을 줍니다. 그리고 또 한 가지 중요한 활용법은요, logbook 검토를 통해서 AI 활용의 새로운 영역을 탐색하는 겁니다. 예를 들어서 내가 주로 부품 설계나 해석에만 에이아이를 써왔다고 쳐요. 근데 logbook을 쭉 보다가 어? 재료 선정이나 생산 공정 최적화 같은 분야에도 에이아이를 써볼 수 있지 않을까 하는 아이디어를 얻을 수 있다는 거죠. 즉, logbook은 현재 활용 방식을 최적화할 뿐만 아니라 미래의 활용 가능성을 넓히는 계기가 될 수도 있는 겁니다.
Logbook이 매일의 기록이자 성장의 발판이라면 자료에서는 한 걸음 더 나아가서 특히 가치 있었던 에이아이와의 대화를 별도로 archiving하라고 제안합니다. 이건 logbook이랑은 어떻게 다른 개념인가요? 좀 더 특별한 소장품? 뭐 그런 건가요?
네, 그렇게 볼 수 있습니다. Logbook이 매일의 훈련 일지라면 아카이브는 그중에서도 뭐랄까 명장면이나 결정적인 깨달음을 모아두는 하이라이트 컬렉션 같은 거죠. 모든 대화를 다 archiving할 필요는 없어요. 하지만 나한테 특별히 큰 영감을 줬거나 중요한 문제를 해결하는데 결정적인 도움을 줬거나 혹은 아주 중요한 교훈을 얻게 해준 그런 대화들, 이런 것들을 선별해서 보관하는 겁니다.
어떤 대화들이 그런 명장면이 될 수 있을까요? 구체적인 예시가 좀 있을까요?
자료에서는 몇 가지 기준을 제시하는데요. 예를 들면 아주 복잡한 기술 개념을 정말 놀랍도록 명쾌하게 설명해준 답변. 예를 들어서 아주 난해한 물리 법칙이나 복잡한 알고리즘을 정말 이해하기 쉽게 비유를 들어서 설명해주거나 단계별로 착착 풀어준 경우 같은 거요. 또는 매우 정확하고 신뢰성 높은 계산 결과를 제공해준 경우. 특히 내가 검증해봤더니 AI 답변이 거의 완벽했다, 이런 사례들이요. 그리고 내가 미처 생각하지 못했던 창의적이거나 혁신적인 설계 아이디어를 제안했던 대화. 이것도 중요한 archiving 대상입니다. 이런 성공적인 협업의 순간들은 다시 돌아볼 가치가 충분하죠.
여기서 정말 의외이면서도 중요하다고 생각했던 점이 실패했지만 그 과정에서 중요한 배움을 얻은 사례도 archiving 대상이라는 거였어요.
보통은 성공 사례만 남기고 싶어 하지 않나요? 실패 기록을 일부러 보관하는 이유가 뭘까요?
아, 좋은 질문입니다. 실패는 물론 뼈 아프죠. 하지만 가장 강력한 학습 도구 중 하나이기 때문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프롬프트를 잘못 구성했어요. 그래서 에이아이가 완전히 엉뚱한 답변을 내놓았다고 가정해 봅시다. 그 자체는 실패죠. 하지만 그 과정을 통해서 아, 질문에 이런 맥락 정보가 빠지면 에이아이가 이렇게 헤매는구나. 또는 에이아이가 특정 유형의 추론에는 약점을 보이는구나 하는 점을 명확히 깨달았다면요. 그 실패 경험은 다음번 상호작용의 질을 높이는 매우 귀중한 자산이 됩니다. 이렇게 질문하면 안 된다는 걸 확실히 배운 거니까요. 이런 실패 사례를 archiving해 두면 같은 실수를 반복하는 걸 효과적으로 방지할 수 있습니다. 실패를 분석하는 것이 성공으로 가는 지름길이 될 수 있는 거죠.
실패를 자산으로 만든다. 아, 정말 공감 가는 이야기네요. 성공만큼이나 어쩌면 성공보다 더 중요한 교훈을 줄 수도 있겠어요. 그 외에 또 어떤 종류의 대화를 archiving 해두면 좋을까요?
네, 예를 들어서 하나의 동일한 문제에 대해서 여러 가지 다른 방식으로 프롬프트를 시도해보고 그 결과들을 비교 분석했던 대화. 이것도 아주 좋은 archiving 자료입니다. 프롬프트의 작은 뉘앙스 차이가 결과적으로 어떤 차이를 만들어내는지 직접적으로 보여주거든요. 그래서 프롬프트 엔지니어링 능력을 키우는 데 도움이 됩니다. 또 전혀 예상치 못했던 방식으로 에이아이가 문제 해결에 도움을 준 좀 독특하고 창의적인 활용 사례도 기록해둘 만합니다. 예를 들어 기술 문서 초안을 작성한다거나 코드 디버깅을 한다거나 심지어는 팀회의에서 아이디어 낼 때 에이아이를 활용해서 뜻밖의 성과를 얻었다면 그런 나만의 비법 같은 사례들도 소중한 자산이 될 수 있는 거죠.
그렇군요. 정말 다양하고 가치 있는 대화들이 archiving 대상이 될 수 있겠네요. 그럼 이렇게 선별된 귀중한 대화들은 기술적으로 어떻게 보관하고 관리하는 게 효과적일까요? 방법이 좀 궁금한데요.
전례 저령이면서 실용적인 방법을 제안합니다. 가장 기본적인 방법은 많은 AI 챗봇들이 제공하는 대화 내보내기, export 기능을 활용하는 거예요. 전체 대화 내용을 텍스트 파일이나 markdown 파일 같은 걸로 저장할 수 있죠. 또 다른 방법은 노션, 에버노트, 원노트 같은 개인용 지식관리 도구, 피케이엠 있죠? 아니면 뭐 간단하게 워드 파일 같은 데다가 유용했던 대화 내용을 복사 붙여넣기 하고요. 왜 이 대화가 중요했는지, 어떤 인사이트를 얻었는지 같은 개인적인 코멘트나 태그를 덧붙여서 정리하는 방식입니다. 이 코멘트가 나중에 다시 찾아볼 때 맥락을 이해하는 데 큰 도움이 돼요.
아, 코멘트를 덧붙이는 게 핵심이겠네요. 그냥 복사만 해두면 나중에 내가 이걸 왜 저장했지? 이렇게 될 수 있으니까요.
혹시 좀 더 간결한 방법은 없을까요?
네, 물론입니다. 대화 전체를 저장하는 게 좀 부담스럽다면 가장 핵심적인 프롬프트랑 그에 대한 AI 답변 중에서 가장 중요하다고 생각되는 부분만 발췌해서 관리할 수도 있습니다. 아까 이야기한 로그북 양식을 조금 더 확장해서 아카이브 항목을 추가하는 방식도 가능하겠죠. 그리고 특히 CAD 모델링 관련 에이아이처럼 시각적인 정보가 중요한 경우에는요. 해당 화면을 스크린샷으로 캡처해서 이미지 파일로 보관하고 거기에 설명을 덧붙이는 것도 매우 효과적인 방법입니다. 중요한 것은 자신에게 가장 잘 맞고 꾸준히 실천할 수 있는 방법을 선택하는 거예요.
다양한 옵션이 있군요. 중요한 건 역시 어떻게 보관하느냐 자체보다는 이렇게 정성껏 모아둔 아카이브를 어떻게 활용해서 실제적인 가치를 만들어내느냐일 텐데요. 이 아카이브, 구체적으로 어떻게 써먹을 수 있을까요?
바로 그 점이 중요합니다. 이렇게 구축된 아카이브는 시간이 지날수록 여러분만의 강력한 무기가 될 수 있어요. 첫째, 이걸 잘 정리하고 구조화하면 자신만의 비공식적인 AI 활용 기계 설계 가이드북을 만드는 것과 같아요. 특정 문제에 부딪혔을 때 외부 자료를 찾기 전에 먼저 나의 아카이브를 검색해서 과거의 성공 또는 실패 사례를 참고할 수 있는 거죠. 나에게 가장 잘 맞는 해결책을 찾는데 큰 도움이 됩니다.
나만의 맞춤형 AI 활용 비법 노트가 생기는 거네요. 와, 이거 혼자만 보기에는 좀 아까울 수도 있겠는데요.
맞습니다. 그래서 두 번째 활용 방안은요. 물론 회사의 보안 정책이나 기밀 유지 의무를 준수하는 범위 내에서 유용했던 프롬프트나 AI 활용 사례를 동료들과 공유하는 겁니다. 팀 전체의 AI 활용 능력을 함께 높여나갈 수 있죠. 지식은 나눌수록 커진다는 말이 여기서도 적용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어쩌면 가장 중요한 활용법인데요. 정기적으로 자신의 아카이브를 돌아보는 습관을 갖는 겁니다. 과거의 학습 내용을 되새기면서 현재 진행 중인 프로젝트나 업무에 적용할 새로운 아이디어를 얻거나 예전에 해결했던 문제와 유사한 상황에 더 효과적으로 대처할 수 있게 됩니다. 아카이브는 박물관처럼 그냥 모셔두는 게 아니고요. 계속 들여다보고 활용해야 그 가치가 빛을 발합니다.
자, 지금까지 기계 설계 분야를 중심으로 해서 AI 프롬프트 logbook 그리고 archiving이라는 방법에 대해서 좀 깊이 있게 이야기를 나눠봤습니다. 들어보시면서 느끼셨겠지만 이 방법론은 비단 기계 설계 분야에만 딱 국한되는 이야기는 아닐 겁니다. 여러분 각자가 몸담고 계신 분야, 또 여러분이 에이아이를 활용하시는 어떤 종류의 작업에서도 충분히 응용해 볼 수 있는 원칙이라고 생각해요. 한번 스스로에게 질문해 보세요. 에이아이를 사용하면서 아, 그때 그 답변 진짜 기가 막혔는데 뭐라고 질문했었지 하면서 아쉬워했던 순간, 혹은 비슷한 질문을 계속 반복하면서 시간을 허비했던 경험 정말 없으신가요?
네, 오늘 저희가 함께 살펴본 것처럼요. 에이아이와의 상호작용을 단순히 소비하는 것이 아니라 의식적으로 기록하고 분석하는 습관은 정보를 저장하는 행위를 넘어섭니다. 이것은 에이아이를 더 깊이 이해하고 더 효과적으로 활용하고 궁극적으로는 에이아이와 함께 성장하는 역량 그 자체를 키우는 과정이에요.
여러분만의 logbook과 아카이브를 꾸준히 갖고 나간다면 에이아이는 더 이상 단순한 보조 도구가 아니고요. 여러분의 지적 능력을 확장하고 문제 해결과 창의성을 촉진하는 진정한 파트너가 될 수 있을 겁니다.
결국 오늘 이야기 나눈 내용의 핵심은 에이아이를 사용하는 방식 자체를 한 단계 끌어올리자, 이런 제안인 것 같습니다. 단순히 질문, 답변의 반복적인 소비자가 되는 걸 넘어서 프롬프트 logbook과 archiving이라는 구체적인 도구를 통해 나의 AI 활용 경험을 체계적으로 관리하고 그 과정에서 배우고 또 그 배움을 통해서 더 나은 질문을 던지고 더 나은 결과를 이끌어내는 학습과 개선의 선순환 구조를 만들자는 것이죠.
성공의 순간과 실패의 교훈들이 차곡차곡 쌓여서 결국에는 세상에 단 하나뿐인 여러분에게 최적화된 강력한 개인 맞춤형 AI 활용 가이드라인이 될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에이아이를 단순한 정보 검색 엔진이 아닌 여러분의 사고를 확장하고 창의적인 문제 해결을 돕는 진정한 지적 파트너로 만드는 중요한 여정의 시작일 것입니다.
여기서 마지막으로 여러분께 흥미로운 질문 하나를 던져보고 싶습니다. 오늘 우리는 주로 무엇을 물었고 어떤 답을 얻었으며 어떻게 활용했는지, 그러니까 내용적인 측면에 초점을 맞춰서 logbook과 archiving을 이야기했잖아요. 그런데 혹시 여러분의 logbook에 에이아이와 상호작용하는 나 자신에 대한 메타 학습 내용을 기록해보는 것은 어떨까요? 예를 들어서 나는 에이아이에게 어떤 tone and manner로 질문했을 때 가장 만족스러운 답변을 얻는 경향이 있는가 라거나 텍스트 설명보다는 시각자료, 뭐 표나 다이어그램 같은 걸 요청했을 때 이해도가 더 높아지는가, 혹은 복잡한 문제에 대해 에이아이와 토론하듯이 여러 번 질문을 주고받는 방식이 나에게 더 효과적인가? 와 같이요. 에이아이와 함께 배우고 성장하는 나라는 학습 주체에 대한 성찰을 기록해 보는 겁니다. 이것이 오늘 저희가 여러분께 남기는 마지막 생각의 씨앗입니다.